Miss me while I'm alone and blue as can be.
강민선의 문화다락방 우아한수다 월요일 아침입니다. 한 주간 잘 지내셨죠? 주말 잘 보내셨나요? 지난 주말도 어김없이 지나고 우리에겐 또 기적 같은 <laughs> 월요일이 다가왔습니다. 월요일이 다가오는 이 순간 우리는 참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어쨌든 우리가 이 월요일을 맞이하는 것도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기적이라고 생각하면 또 하나의 기적이 될 수도 있겠죠. 여러분들의 월요일 아침 오늘 문화다락방과 함께 기적이 일어나길 바랄게요. 그럼 노래 하나 더 듣고 우리 기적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주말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<laughs> 이런 이야기 들을 건데 여러분들 주말 동안 어떤 많은 일들이 있으셨던 것 같은데 어떤 분께서는 이제 뷔페도 다녀오셨다고 하고 또 어떤 분은 저보고 밭일을 하지 않았냐 <laughs> 이런 여쭤보기도 하고 그러셨는데 참 많은 분들이 주말 동안 다양한 일들을 하죠. 회사에 나와서 출근하신 분들도 있겠고요. 그리고 주말 동안 아니면 가족들이랑 함께 나눠 나들이를 보낼 수도 있고 또 지난 목요일부터 징검다리 휴일로 연짝 일요일까지 다 휴일을 딱 쓰신 분들도 참 많더라고요. 그래서 때 아닌 여름 휴가처럼 그런 휴일을 맞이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주말 동안 이번 3주에 한 번씩 돌아오는 풀주말, <laughs> 네, 주말 다 쉬는 날, 저희 일주일에 한 번밖에 거의 안 쉬잖아요. 근데 3주에 한 번씩은 이제 토요일을 다 쉬게 되는데 제가 이번 주가 그 토요일을 다 쉬는 주였습니다. 아우, 너무 행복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정말 이 토요일을 어떻게 보면은 그냥 누구한테는 다 쉬는 주지만 저희에게는 3주에 한 번씩 돌아오는 정말 소중하고 옥석 같은 그런 존재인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 하루하루 시간이 지나가는 게 너무 아깝고 안타깝더라고요. 그래서 토요일 날도 저녁이 되자마자 벌써 내일이 일요일이면 내일이 지나면 월요일일 텐데 이런 마음에 막 혼자 그 시간을 붙들어 매면서 <laughs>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이 시간을 알차게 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그렇게 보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래도 그런 고민 끝에도 결국 지나가더라고요. 그리고 알차게 보내는 건 그냥 푹 쉬는 게 제일 알차게 보내는 것 같아요. 모든 일이든 일주일을 열심히 달리기 위해서는 푹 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저는 일요일은 어김없이 가족들과 함께 밭일도 좀 하고 <laughs> 할머니 할아버지 도와서 또 토요일날 밤에 친척들이 대거 오셨어요. 다음 주 정도에 저희 할머니께서 생신이라서 미리 친척들이 이제 토요일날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, 제가 그때 토요일날 일이 있어서 잠깐 나갔다가 또 저녁에 맞춰서 돌아왔는데 고모랑 작은 엄마랑 모두 다 저를 보면서 우리 아나운서님 왔다고 이러면서 <laughs> 그래서 이게 잠깐의 그런 비아냥도 약간 이렇게 속해는 것 같은데 어쨌든 기분이 썩 나쁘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할아버지께서는 계속 제가 방송하는 거 빨리 고모랑 이제 작은 엄마 작은 아빠한테 보여주라고 이렇게 하고, 그래서 굉장히 또 할아버지는 나름 제가 방송하는 거 이렇게 고모랑 이제 작은 엄마 작은 아빠들한테 보여주면서 혼자 뿌듯하시면서 <laughs> 그랬습니다. 어쨌든 참 이런 방송에서 이제 어쨌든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이야기들 나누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좀 어쨌든 저희 친척분들도 신기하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고모께서 딱 이러시더라고요. 아직도 이런 큰 마이크 쓰냐고, 딱 마이크 없이 이런 거 써야지. <laughs> 아직도 그런 거 쓰는 데가 어딨냐고 이러면서, 그래서 고모가 그럼 하나 사주시던가요? 이런 얘기하고 <laughs> 그랬었는데, 참 친척들도 오랜만에 명절이 아닌 이런 할머니 생신으로 이렇게 모이게 되니까 굉장히 좀 더 그 의미가 돈독해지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저는 참 이번 주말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돈독한 그런 시간들을 보내는 또 주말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떠셨나 궁금한데, 그럼 우리 노래 듣고 우리의 이런 주변에 일어나는 기적 같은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델의 스카이폴 노래 듣고 왔습니다. 이 노래는 007 23번째 OST이기도 하죠. 그리고 레미제라블 OST를 누르고 골든글로브 주제가상을 받은 노래기도 합니다. 굉장히 목소리가 몽환적이죠. 그죠? 그리고 약간의 그 오케스트라 사운드와 함께 겸비한 그 웅장한 그 선율도 굉장히 이 노래에 한몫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노래를 듣고 왔는데요. 기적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보통 어떤 기적을 생각을 하시나요? 보통 우리는 우리에게는 일어나지 않는 일들, 아니면 혹여나 일어나더라도 믿을 수 없는 일들, 이런 것들을 흔히 기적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겠죠. 하지만 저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. 항상 나한테 이런 기적 어디 안 생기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. 복권, 로또 이런 거 안 당첨되나? <laughs> 막 이런 것들. 저는 참 그런 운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어떤 친구들 보면은 굉장히 그냥 응모권 하나 넣어도 엄청 당첨이 잘 되는 친구가 있고, 아니면 그냥 응모권 아무 생각 없이 넣었는데 1등 되는 경우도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런 거 보면서 나도 한번 해볼까 하지만 나도 한번 해볼까 하는 거에서 나는 한 번도 되지를 않았던 <laughs> 아픈 추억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제 주변에 일어나는 하나의 기적이라고 생각이 들겠죠. 그죠? 저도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는 것도 또 이런 기적이죠. 여러분들은 언제 제가 이렇게 만나 뵐 줄 알았겠어요. 제가 민중의소리 들어오기 전에는 여러분들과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여기 앉아서 나누게 될 줄이야 생각도 못했고요. 참 우리한테는 누군가가 저런 게 기적이야 할 수도 있겠지만 그 사람한테는 분명히 그게 기적이라고 할 수 있죠. 항상 병을 갖고 하루하루를 기적같이 살아가는 이들한테는 우리의 이런 하루하루의 삶이 정말 우리가 하고 싶은 일들 모두 다 할 수 있는 이런 삶들이 기적같이 부러워 보일 수도 있는 거고, 또 어떤 음식을 먹으면 안 되는 그런 제한적인 게 있더라면 음식 가리지 않고 우리가 먹고 싶은 거 먹고 또 마시고 싶은 거 마시는 이런 분들을 보면서 나도 저런 기적 같은 일을 한번 일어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있잖아요. 그만큼 모든 기적도 참 상대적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어떻게 보면 <laughs> 재물을 탐하지 마세요. <laughs> 그죠? 참 사람한테는 그런 기적의 가치도 정말 다양하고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에게 기적의 가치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, 만약에 저에게 기적의 가치가 뭘까요? 네, 제가 엄청 명예를 써서 돈이 막 이만큼 돈 버는 거? 아니면 로또? <laughs> 그런 게 기적일까요? 아니면 하늘에서 별똥별 큰 게 떨어져서 외계인이 등장하는 모습을 제가 직접 봐서 그런 게 기적일까요? <laughs> 참 우리한테는 기적이란 게 어떤 걸까라는 생각을 좀 오늘 방송 준비를 해보면서 생각을 했는데, 제가 지하철 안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지하철 그 끝에 앉아서 딱 자리 잡고 숙면을 좀 취해줘야 그 긴 시간을 이렇게 올 수 있는데 <laughs> 그 자리가 나는 순간이 있어요. 되게 절묘하게 사람이 많다가도 딱 그 자리만 나면은 나한테 기적이 일어났어. <laughs> 이런 생각들 하게 되고, 예전에 그런 생각하죠. 좀 터널 같은 긴 터널을 자동차가 지나갈 때 숨을 딱 참고 그 터널 동안 숨을 안 쉬는 거예요. 그러면 나에게 소원이 이뤄진다. 이런 생각들 좀 많이 가끔씩 해본 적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좀 그만의 자기만의 미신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서 아, 이러면은 내 기적이 이뤄질 거야. 이런 것들이 참 각자 사람마다 있는 것 같은데, 예전에 가족끼리 여행을 가는 길에 강원도 쪽인가 정말 터널이 거의 10분 정도 거리가 되는 긴 터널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그 터널 지나가는 동안 숨 참는 거를 줄곧 많이 했거든요. 근데 그 터널을 <laughs> 지나갈 때 숨을 참다가 호흡 곤란이 와서 <laughs> 결국에는 막, 아, 내가 이 소원을 빌려면 이거 참았어야 되는데 이러면서 막 괜히 저의 끈기력을 탓하고 어쩔 수 없는 건데 10분 이상 숨을 참으면 그거는 뭐 불에가 달린 붕어겠죠. 그죠? <laughs> 어쨌든 우리의 기적은 우리 주변에 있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. 그럼 노래 하나 더 듣고 우리 이야기 이어가도록 할게요. 일기예보 노래입니다. 떠나려는 그대를. 일기예보의 떠나려는 그대를 노래 듣고 왔습니다. 네, 우리 기적에 대한 이야기 좀 나눠보고 있는데요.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영화가 있어요. 진짜로 일어날지도 몰라 기적이라는 영화인데요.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 아래 나온 작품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그런 뭐 오다기리 조나 아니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나와요. 그래서 오다기리 조 아니면은 뭐 오시로 마에다 코키 이런 분들이 좀 나와서 열연하는 그런 영화인데요. 이 영화 자체가 어떻게 보면 현실 같은 그런 우리의 평범한 일상에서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 것도 없고 또 일어날 일도 없다는 거 잘 알지만 그런 기적이 일어나길 바라는 마음에 두 아이가 나오는 영화예요. 부모님이 서로 이혼을 해서 엄마랑 할머니 할아버지랑 살고 있는 형이랑 그리고 아빠랑 살고 있는 동생 이렇게 가족이 나오는데요. 이 두 형제가 엄마 아빠가 다시 합쳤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담은 이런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그 여행을 떠나게 되죠. 그래서 기차 서로의 두 대의 기차가 맞물려 지나갈 때 그 순간에 소원을 빌면은 기적이 이루어진다 이런 생각으로 그 형제와 친구들은 각자만의 소원을 빌러 떠납니다. 그렇게 떠났지만 동생은 자신이 가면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당시 액션 영화의 그 만화 주인공 가면이 되기를 원하는 동생이었고, 그리고 형은 또 가족 우리 엄마 아빠가 함께 살았으면 좋겠다. 내가 동생과 함께 이렇게 한 가족 아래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 소원을 빌으러 가죠. 하지만 결국 그 소원을 빌 때는 각자만의 다른 소원을 빌면서 내려옵니다. 그러면서 그 하나의 세계를 인정하게 되는 거죠. 형이 그런 얘기를 해요. 가족보단 자기는 세계를 더 믿게 될 것 같아 이러면서 그 자체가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우리 힘으로 바꿀 수는 없지만 그 자체를 인정하고 그렇게 우리 스스로 만들어간다고 하면은 그게 우리의 기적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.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이 정말 아이다운 그런 발상으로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이다운 발상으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좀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면 엄마 아빠가 우리 소원대로 함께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, 그게 나중에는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각자만의 그런 생각으로 또 나눠져 있는 것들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것들이 되죠. 그러면서 동생, 그 형은 그렇게 동생에게 얘기하죠. 나중에 아빠를 잘 부탁해 이렇게 얘기하고 자신은 그렇게 다시 엄마의 품으로 돌아가게 됩니다. 어떻게 보면은 정말 서로한테 그런 가장 가까운 가족이 이런 가족 문제로 떨어져 살 때 그때만큼 가장 또 힘들 때가 없을 수도 있지만 그 가족의 분명히 그 순간의 시간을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면 또 하나의 그런 가족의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. 이 고레에다 히로카즈 자체도 어떻게 보면 우리의 그런 잔잔한 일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기적들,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은 꾸준히 끈기 있게 이런 우리가 달려가는 과정에서 생겨날 수 있는 일이다. 기적은 바로 그런 일이다라는 것을 이 감독이 영화에서 말해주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이 영화에서 보면 굉장히 좀 재밌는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, 오다기리조가 그 동생이랑 같이 사는 아빠인데 아빠로 나오는데, 오다기리조가 인디 음악가예요. 그래서 그 형이 그러죠. 동생이 그러죠. 왜 우리 아빠는 인디 음악이야? 인디 음악 하는 걸까? 이랬더니 <laughs> 형이 이렇게 얘기합니다. 더 열심히 하라는 뜻이야. <laughs> 네. 그런 것처럼 모든 이런 동생과 형의 대화 속에서 이 아이들의 순수한 그런 마음과 또 그리고 순수하게 일어나기 바라는 그런 기적들의 엿보는 그런 마음들이 나오는데, 여기선 또 활화산이 나와요. 그래서 그 형이 사는 동네에는 화산재가 많이 날아다닙니다. 그래서 형은 이 화산재를 보고 생각을 하죠. 이 무수히 날아다니는 화산재들, 그리고 우리 인생도 언제나 활화산 같은 그런 인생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, 그런 것들이 우리 모두가 세계에 속한 인간들이기 때문에, 이 세계에서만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이 이 화산이 일어나는 이 활화산 같은 존재 같은 우리들은 그런 일들을 기적같이 만들어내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 영화를 보면서 느껴지는 것들은 정말 아이들의 그 순수한 마음으로 우리가 어떻게 보면 많은 것들을 엿볼 수 있는 것들이 참 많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어렸을 때도 그런 생각을 하죠. 앞서 제가 터널에서 숨을 참고 지나가면은 나에게 기적이 일어날 거야, 내 소원이 이루어질 거야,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정말 그렇게 하고 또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난다고 말씀드렸었는데, 여러분한테도 분명히 그런 추억들이나 어떤 기적의 그런 소망들이 이루어질 일들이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저희는 또 그런 것도 있었어요. 제가 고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 이화여대 다니는 그 선생님이 저의 과외 선생님이었는데, 이화여대 밑에 기차가 지나다니잖아요. 그 기차 끝머리를 동시에 밟게 되면 다리에서 첫사랑이 이루어진다. 그래서 모든 여학생들이 그 당시에는 그걸 어떻게든 밟으려고 <laughs> 정말 막 타이밍 엄청 하려고 했는데 은근 어렵다고. 그래서 그거 성공한 사람이 주변에 거의 없다고 라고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만큼 첫사랑이 이루어지는 거는 괜한 말이 아니구나. 정말 힘든 일이구나. <laughs> 기적 같은 일이구나. 라는 말씀을 좀 그때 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어떻게 보면 맞아요. 그리고 저 그런 것도 기억나요. 택시가 이제 위에 택시 그 뭐라 하죠? 택시 왕관 같은 거 그런 게 있잖아요. 왕관이라고 해야 되나요? <laughs> 어쨌든 뭔지 아시죠? <laughs> 네. 택시라고 써져 있는 간판 같은 거, 하나의 택시 간판, 전등 그런 것 중에 요즘엔 모양이 거의 비슷한데 옛날에 그 왕관 모양이 있었어요. 그래서 왕관 모양이 요즘 많이 안 나오는데 그 왕관 모양을 하루에 7번 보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다. 그래서 그 택시 보려고 얼마나 그때도 노력을 했는데요. <laughs> 하나의 그런 미신 같은 거죠. 그리고 우리 흔히 말하는 행운의 클로버, 새해 클로버 그런 것도 있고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 고등학교 때는 엄청 몇십 년 된 이만한 단풍나무가 있었어요. 근데 그 단풍나무가 이제 막 우수수 떨어지잖아요. 근데 낙엽 떨어질 때 그 잡기가 굉장히 힘든 거 아시죠? 바람에 따라 막 이렇게 살랑살랑 부르는데 그거를 막 어떻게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니까 막 저도 막 몸이 막 이렇게 되는데 그 낙엽을 한 번에 딱 잡으면 그것도 사랑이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미신도 저희 학교에 있었어요. 그래서 한때 낭만을 꿈꿨던 여학생들이나 남학생들은 그 낙엽을 만약에 잡으면 성공해서 코팅해가지고 좋아하는 연인한테 준다든가 아니면 편지에 껴서 준다든가 이런 것도 있었죠. 참 어렸을 때도 그런 순수한 마음들이 있기에 그런 것들을 참 이렇게 실천해보면서 그게 하나의 또 추억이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떤 기적을 믿고 또 그런 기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실천을 해보셨나 또 궁금해요. 그럼 노래 하나 더 듣고 우리 이야기 이어가도록 할게요. 네, 진짜로 일어날지도 몰라 기적 그 OST입니다. 쿠루리의 기적 노래 들려드릴게요. 네, 쿠루리의 기적 노래 듣고 왔습니다. 참 이 영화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그 동생이 형의 그 화산이 폭발하면은 형네가 우리 집으로 이사 오게 될 수밖에 없어. 그럼 같이 살 수 있을 거야 라고 하지만 그 소녀는 동생에게 이렇게 얘기하죠. 화산은 폭발되지 않아야 돼. 세계가 더 중요하니까 말이야. 이런 것처럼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세계를 얘기하는 우리 모두가 속해 있는 이 세계, 이런 것들이 많은 것들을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. 참 이 영화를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는데, 내가 바라는 기적은 바로 뭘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. 하지만 그 답은 때때로 바뀌고 수시때로 정말 많은 기적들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욕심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기적 모두가 이 부분은 다 똑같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저는 이 영화를 보고 당시 내가 바라는 진정한 기적은 뭘까라는 생각에서 정말 이 지금 내 곁에 있는 모든 소중한 것들, 이런 것들이 어떤 것인지 이제 알고 절대 잊지 말아야 된다는 이 생각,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이 자체, 그리고 이 가치 있는 것들을 지금 우리가 수많이 잃어버리고 있는 순간들도 생기잖아요. 그런 순간에도 정말 소중한 뭔가를, 나의 것을 잃지 않기 위한 나의 평정심, 나의 마음을 잘 평정심을 갖는 것, 이게 어떻게 보면은 내가 바라고 있는 그런 기적의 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바라고 있는 그 기적이 과연 무엇일지 오늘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네요. 그럼 노래 하나 더 듣고 올게요. 네. 이소라의 It's Gonna Be Rolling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.